자, <laughs> 승선 전문기. 야, 아이들이 경제 침체됐다고 죽는 거 같냐? 응? 원가 1,000원. <laughs> 도시 즐거울 락. 알지? 이거는 뭐 음식이 아니에요. 그냥 약봉지. <laughs> 약, 예? 음식이 보약. 내 보약 조금 가지고 다녀. 자, 칼, 쪽밥, <laughs> 어? 등등 도시락을 항상 가지고 다녀요. 자, 쪽밥 제일 좋은 거. 샥, 윤기도 착 나고, 응? 쫙, 약, 쫙, 포인트. 자, 이 건강식품이에요. 건강식품. 좀 더 해도 되는데. 자, 거기에 아이들 와퍼 주니어가 2,700원. 나눠서 먹어. 좀 이따 또 먹어. 칼 쪽밥 <laughs> 2020. 알죠? 감사합니다. 새콤달콤 취향.